이제 그때 이제 만나던 남자친구가 야구 광팬이었.
어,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솔직하다, 솔직해.
나온다, 나온다. 너무 재밌다.
유니폼을 맞추잖아요. 저의 의사와 상관없이 그냥 양준혁 박으라 그래서 양준혁.
아, 그러니까 전 남친이 선택해준 남자랑.
아,
그때는 현 남친이었죠.
이거 어떻게 받아야 돼? <laughs>
아, 해외여행 가고 싶다. 아니, 우리 피디님, 우리는 좀 해외 어떻게 촬영 계획 없나요?
해외 촬영 갈 돈이 없어요.
<laughs> 너무 노골적이시다. 현실적이야. 아니, 그럼 제가 지원해드리면 갈 수 있어요?
어떤 지원?
제가 해외 통신비 정도는 지원해드릴 수 있거든요. 음, 음. 이게 Saily 이심이라는 건데 우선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국가가 엄청 많은데 전 세계 이백 개가 넘는 국가가 있어요. 이렇게. 국가를 정하고 기간을 정하고 요금제까지 정하시면 이렇게 딱 로밍 설정하고 그런 거 복잡한 거 일절 없고 결제하면 끝. 그냥 쓰면 돼요. 그래도 모르겠으면 칠 일 이내 이십사 시간으로 실시간 채팅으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고객 지원 서비스가 완벽해요. 로밍보다 요금이 훨씬 적게 들어요. 쉽고 그냥 가면 해외 촬영 끝. 우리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스핀오프에서 준비한 링크 saily 닷컴 슬래시 에스에스아이피아이엔오에프에프 이렇게 들어가시고 결제 코드에 에스에스아이피아이엔오에프에프 입력하시면 십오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에 결제 가능하시다고 하니까 꼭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저희가 드디어 이제 회를 먹으러 왔어요. 아, 비주얼 대박 사건.
아. 음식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설명해 주세요.
요게 이제 참돔이고요.
참돔,
빨간 참돔, 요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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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게 아마 참가자미일 거예요, 아마. 참가자미.
확실해요?
오.
확실해요. 요게 이제 물회입니다. 물회, 성게, 전복, 미역국.
전복.
근데 이 물회가 포항물회라고 아까 좀 특별하다 들었어요.
요게 이제 어떤 식이냐면은 바닷가에서 이제 고기를 잡을 거 아니에요. 바닷가 배에서 하는 사람들이 바로 여기다가 고추장 넣고 비벼서 그렇게 배에서 먹는 거예요. 예, 뱃사람들이.
아, 잘 먹겠습니다.
예.
<laughs> 기다리다 지쳤어요. 먹어볼게요.
아, 이게 임산부들 진짜, 진짜 좋아요.
진짜 끝내줘요.
아, 성게 엄청 많이 들어갔네.
성게 대박. 와. 음, 음. 성게 진짜 달다. 임산부가 여기 꼭 와야 돼.
임산부는 진짜 강추입니다, 솔직하게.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일단 먹으면서 얘기를 해보자.
너무 맛있겠다.
어, 쫄깃쫄깃해.
그래요?
우리 밑에 뭐 천사채 이런 거 안 깔아요.
왜요? 돈 아끼는 거예요?
아니지. 말 주겠다는 거지.
아, 많이 주겠다.
와.
말 주겠다.
어.
역시 양신. 야, 멋지시네요.
아낌없이.
저도 한 점만.
음! 식감 너무 좋다.
어, 식감 좋아요?
음!
어.
음, 행복해.
지금 회차까지 중에 언제가 제일 행복한지.
지금이요. <laughs> 오늘이 진짜 제일 행복해요.
그럼 나는 이 두 분하고 또 인연이 깊지.
그러니까.
어, 두 분이 연애할 때도 알았고 결혼식에도 참석을 했고.
아, 어, 진짜?
그 나는 그 양준혁 자선 경기에도 출전을 많이 했고 양준혁 그 자선 골프대회도 또 참석을 했고.
약간 나 사우나 가봤어 약간 이런 느낌인데 <laughs> 인연이 깊은데 정말 제가 고백할 게 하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오늘 주인공은 양신님이 아니었습니다.
어.
오늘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우리 언니 현선 언니였어요. 네, 모르셨어요, 여러분?
박현선.
네, 현선 언니셨어요.
큰일 날 뻔했네.
어.
우리 마누라 참 출연 안 시켰으면은.
네.
어, 그럼 여기서 선배님은 인사하고 보내드리는 걸로.
네. 주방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laughs> 아.
주방으로 들어가시면 되고 저희 떠들떠들이 사실 야구선수, 운동선수 와이프들을 만나서 떠들떠들 어쩌고저쩌고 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거 말씀 안 드려도 딱 느꼈죠?
음.
이렇게 우리가 잘 통한다는 거.
어.
어, 그쵸? 약간 음, 우리 언니.
어.
우리 그 와이프들 모여서 할 때는 한번 내가 옆에서 있어 봤거든요.
네네네. 네.
누구 하나를 막 이렇게 막 해.
네.
들어보니까 재밌더라고.
그거 아시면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 <laughs> 빠져주시면, 빠져주시면 돼요.
아.
내가 나가면 분명히 나를 안주 삼아서 막 이럴 거니까 안 돼.
당연하죠. 많이들 아시겠지만 드시면서 말씀하시면 돼요. 첫 만남이 아까 살짝 들었는데 광주에서 만나셨다고.
제가 삼성라이온즈 팬인데 고향은 광주예요.
진짜요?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거의 광주면은 이제 기아.
그러니까
네.
그쵸?
나는 그게 좀 신기했어.
이제 그때 이제 만나던 남자친구가 야구 광팬이었.
어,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솔직하다, 솔직해.
나온다 나온다. 너무 재밌다.
삼성라이온즈 완전 광팬이었어요. 그래서 유니폼을 맞추잖아요.
오.
난 누구해? 그러면 넌 양준혁을 하래요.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오빠에 대해서 팬으로서.
왜 양준혁을 하라고 했을까?
나 그러니까
잘해서? 아니면 양준혁을 좋아해도 뭔가 위기감이 없어서? 위기감이 없어서?
<laughs> 아니요, 잘생겼어요.
아니 근데 잘생겨서 좋아한 건 아니고요.
진짜. 아, 그럼 왜 좋아하시는?
아니, 아니면 약간 남자답고 등치 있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할 수도 있.
저의 의사와 상관없이 그냥 양준혁 박으라 그래서 양준혁.
아, 그러니까 전 남친이 선택해준 남자랑.
아.
그때는 현 남친이었죠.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야?
진짜 물 좀 한번 먹을게요.
야, 가서 얼굴이나 한번 보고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서 있었어요.
네.
근데 딱 오빠가 첫 타자로 딱 나오는 거예요.
빛나 보였어요?
어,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아니, 미담은 언제 나오는 거예요? 아, 근데 어떤 거에 반하신 거예요?
어.
이게 우리 남편의 트레이드 마크는 전력 질주잖아요.
어, 일루까지.
꾸준함 그런 거에 매력을 느꼈어요.
아, 진짜 처음 들어봐요. 꾸준함에 반했다는 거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근데
아니, 꾸준하면 뭔가 성실할 것 같고 나한테도 약간 꾸준하게 잘해줄 것 같고.
잘할 것 같고. 근데 그거 아세요? 진짜 귀여움에 빠지면 헤어나지 못해요.
음, 지금 오빠의 귀여움에 제가.
답도 없다 하거든요. 나이 차이가 좀 먹을게요.
열아홉 살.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열아홉 살.
음.
어.
몇 년째 모르게 딱 스파크가 눈이 반했던 시기가 있나요?
내가 좀 꾸준한 편이긴 한데 다가가려고 하면 살짝 밀어내고.
네. 언니가 밀당했구나.
어.
다가가려고 하면 살짝 밀어내고. 약, 약간의 승부욕?
어?
어.
그냥 평범한 대학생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 왜 나한테 이러지? 약간 이런 거부감이 좀 컸어요.
음.
약간 좀 나이 차도 있고.
나이 차이도 당연히 남자로 생각해 본 적이 솔직히 일도 없고,
진짜로?
어.
네, 일도 없고, 야구를 한참 볼 때, 그러니까 오빠가 거의 끝물이었단 말이에요.
음.
은퇴식을 갔는데 광장에 사람들 꽉 차 있는데 어머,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나한테 왜 이러지?
당연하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너무 부담감이 컸어요.
그치. 일반인이니까 뭔가 같이 다니면 알아보고 이러면 불편할 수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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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있고.
네, 네, 네,
불편해.
예.
네.
내가 십 년 동안 공들였어요.
어떻게 공들이셨어요, 약간?
계속 뭐 만나면은 밥 사주고 영화 한 프로 보고 그대로 집에 그대로 집에 보내드리고 요걸 십 년 동안 했어요.
그래서 십 번이에요?
그럼 연애를 얼마나, 몇 년 하시고 결혼하신 거예요?
아, 어, 연애는 짧았던 것 같아요. 일 년 정도, 일 년?
십 년 동안 공들이셨다고 했는데 왜 일 년이에요, 연애를? 아, 십 년 동안 공들여...
마음을 연 지가 이제 일 년 정도.
제가 많이 밀어냈어요. 존경하는 선수로서 제가 혹시나 오해를 사드리겠으면 진짜 죄송하다. 아. 저는 오빠를 팬으로서 너무 존경하는 <laughs> 마음이다. 이렇게 하고, 네, 하고 몇 년 동안 연락 아예, 아예 안 했었어요.
정중하게 거절했네요.
그런데도 뭔가 확신을 갖게 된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오빠 생각이 좀 많이 났어요, 어느 날.
어.
근데 제가 연락을 하면 좀 이상한 여자잖아요. 근데 오빠가 디엠이 왔어요, 오랜만에. 한 진짜 삼, 사 년 만에 왔을까요? 어, 뭐, 현선아 보고 싶다, 뭐 이렇게 하면서 어, 오랜만에 얼굴 볼까? 하고 이제 갔는데 또 이제 오빠가 그때 당시에 너는 왜 시집 안 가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빠는 장가는 왜 안 가는 거랑 똑같죠? 이랬더니 아, 오빠한테 시집 오면 공주님처럼 모시고 사는데 공주님처럼 모시고 사는데
어. 어, flirting이네, flirting.
대박! 플러팅이네.
어.
이렇게 이제 안 지가 십 년, 십일 년이잖아요. 그래서 저를 대하는 마음이 한결같은 거예요. 네, 네,
그거의 그 모습에.
꾸준함.
네. 거기에 제가 좀 마음이 확 열렸던 것 같아요.
와.
아, 진짜 야구계 숙원 사업이었거든.
진짜. <laughs>
양준혁 결혼 가기, 결혼 보내기, 장가 보내기. 아, 근데 그럼 얘기를 했을 때 부모님 반응은 어땠어요?
어, 부모님 반응은 <laughs> 제가 이렇게 했어요. 어버이날이었던 것 같아요.
왜 하필?
엄마, 나 올해 결혼하고 싶어.
아, 사귈 때?
근데 누군지는 모르고 어, 이제 너 누군데?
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근데 뭔가 이제 약간 엄마도 느낌이 왠지 뭔가 큰 게 올 것 같아.
큰 게 온다.
<laughs> 몇 살인데 그래서 제가 거짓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어.
음.
양준혁이다 이렇게 하니까 내가 아는 양준혁이 맞네요.
어머니.
근데 저희 아빠는 너 그 사람 나이를 아니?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좀 반대가 좀 있으셨죠.
어. 어. 그거 어떻게 장모님, 장인어른을 설득을 했어요? 그것도 꾸준하게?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일단 이제 만나서 풀자.
어. 만나서 풀자.
근데 잘못도 안 했는데 그냥.
이거는 거의 집안 어른들끼리 만나서 풀자. 이거는 어른들끼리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절대 만나고 싶진 않다는 거예요.
쳐들어가듯이 갔.
한 번만 만나보자 이랬더니 어, 절대 만나고 싶진 않대요.
그래서 나는 또 되게 좀, 좀 약간 좀 슬프더라고요. 야구를 또 잘 모르셔.
어, 그거 너무 아쉽다.
아.
양준혁은 아는데 열심히 했고 이런 걸 잘 모르는 거예요.
대단하고, 어.
좀 밀어내고 이카니까 아, 좀 서운한, 서운한, 처음에는 좀 서운했어요.
서운하죠.
그래.
우리 팔팔이가 나중에 열아홉 살 차이 나는 남자, 남자 데려오면 안 서운하시다 보면 지켜볼게요. <laughs>
아니 근데 뭐 지금은 누구보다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시니까.
지금은 뭐 엄청 예뻐하니까 저희 아빠는 아예 같이 포항에 내려왔고
어? 진짜로?
진짜요?
저희 엄마도 아까 또 지금 애기 주말마다 서울에서 내려오시고.
크, 대단하시네.
우리 장인어른이 정말 아주 너무너무 부지런하신 분이거든요. 여기 청소 막 새벽에 일어나서 청소 다 해놓으시고.
너무 감사하다요.
월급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한 세 사람 월급 당연히 드려야지.
오.
세 사람 못 가시는데.
그럼 세 사람 월급 주나요?
뭐 그건 아니지만.
아, 또 돈 얘기 나오니까 서로 여기서 이제 또 갑자기 강준 씨가 생각나네.
어.
네 돈은 내 돈, 내 돈 돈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laughs> 약간 그거 생각나는데? 아, 너무 맛있네.
이거 이제 갈 때 됐다, 이제.
여 주변에서도 결혼하라는 얘기 많이 듣고 좀만 늦으면 너 이제 양준혁처럼 된다고.
오빠.
아니 그 늦게 가 늦게 가든 일찍 가든 행복하게 살면 그만이지 그게 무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상관이야.
늦게 가서 뭐 이래 이쁜 마누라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만나려고.
아.
제일 승자 아니에요?
웬일이야?
열아홉 살 차이 나는.
결혼해보니 이런 여자가 진짜 결혼하면 좋다.
희관이는 뭐 좀 잘 챙겨주고 좀 하고, 어, 내조 좀 잘하는 그런 여자 만나면 좋겠는데.
내조 잘하는 여자. 아. 음. 맞아, 필요해, 오빠. 머리 잘 세워줄 수 있는 남자. <laughs> 아, 오빠가 이상형이 우리처럼 약간 까무잡잡하고 약간 근데 또 다른 게 핫한 hot girl 있어.
음.
캘리포니아 걸 요런 여자 좋아해요. 그러니까 한국에 별로 없는 거야.
glamorous하고 글로벌한 시대니까.
글로벌 시대니까.
그럼 방어도 어떻게 글로벌하게 뻗어나가나요?
어, 지금 뭐 저 미국 쪽하고 얘기도 하고 있어.
어?
진짜요?
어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로?
야, 뭐, 근데 아니 와이프가 모르는데 이거.
<laughs> 와이프도 몰라. 야, 막 던지시는 거 아니에요?
마누라는 잘 그걸까지 잘 모르지.
저희 떠들떠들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사업하시는 거 사실 쉽지 않잖아요.
야, 쉽지 않죠.
지도자의 길이 아닌 사업의 길로 들으셨잖아요. 어떠신지.
어.
현역 시절이 더 힘들다. 지금 사업자 하실 때가 더 힘들다.
어, 사업이 더 힘들죠.
진짜로.
더 힘들죠.
왜 그런가?
야구는 그래도 내가, 내가 이따 했는 거니까.
거기는 이제 팀이니까 뭐 코치, 감독, 매니저가 있고 다 챙겨주는 사람이 있는데 사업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혼자서 다 그걸 하시니까.
본인이 직접 다 모든 걸 다 책임져야 되니까 그런 게 힘들지.
그러시겠다. 아, 그러네요.
어.
그 와이프님은 약간 사업한다 했을 때 어떤 마음이었어요?
아, 또 일을 벌리네.
근데 반대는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
반대는 안 했어. 제가 오빠 나는 사십 대까지는 고생해도 돼.
아, 봐봐.
어떻게 보면 힘 있을 때 바짝 더.
아니 자꾸 저한테 이런 거 열심히 하고 우리 노후에 편하게 살자. 어. 아니 근데 <laughs> 노후에 편하게 살자는 게 이게 나이가 뭔가 안 맞는 거예요, 제가.
안 맞죠. 지금이 노, 아유.
본인 <laughs>
<laughs> 진짜 왜냐면 이게 또 이렇게 갭이 어, 셈이 안 맞아.
좀 갭이 어, 셈이 좀 안 맞아가지고 어, 노후?
셈이 안 맞아. 예, 우리 입장에서는.
어, 노후? <laughs>
아니, 지금 안 해놓으면은 나랑 이렇게 나이가 차이가 있는데 나중에 몇 년 지나면은 내가 늙고 힘없잖아. 그때는 뭘 할 수가 없잖아.
어.
예, 그러니까 이제 애기도 생겼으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건강하게 오래오래 같이 살고 싶은데 자꾸 뭘 남기고 가려고 하니까.
<laughs>
어, 뭐 가장의 무게라고나 할까? 그런 거죠 뭐.
근데 제 입장에서는 어 그럼 굳이 나랑 결혼하지 말지 약간 약간 어, 내가 <laughs> 짐인가?
여기가 고발하시는 데가 아니라고요.
어, 여기 이혼 숙려 캠프입니까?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자꾸 프로그램 바뀌어요. 아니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야구 팬들 많잖아요, 여성분들.
네네네.
많은 분들이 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운동선수랑 만나서 이 점 되게 좋다.
운동에서 해서 좋은 거는 일단 제가 계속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야, 이거 진짜 공감.
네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맞아요.
그래서 오빠는 이래서 성공한 사람이고 나는 이래서 성공 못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한 적 있어요.
왜, 왜, 왜,
왜, 왜 성공했잖아. <laughs>
왜? 궁극적으로 따지면 이거 다 형수님 거 아니에요?
팔팔이 거죠.
아, 활발히.
아, 팔팔이 거지.
어.
결국 내 거야. 그러니까 이 집은 내 건 거야, 결국에. 아시겠어요?
이렇게 존경하시는데 그래도 싸운 적이 있는지.
자주 싸우죠.
진짜로?
자주 싸웁니다.
근데 선배님 스타일은 약간 싸우면은 말 안 할 것 같아. 형수님의 스타일이 꼭 거기서 풀어야 되거나 빨리 풀어야 되는 생- 딱 그럴 것 같아.
예, 예, 예.
내, 내가 얼굴 보니까 딱 관상이 딱 그럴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뒤끝이 없는데 그냥 나는 이제 이러고 나서 우리 남편 삐쳐.
웬만하면 안 싸우려고 하는데 와서 꼭 스위치를 누르고 가는 거야. 나는 마음의 상처를 받고.
아,
그 제가 무슨 말만 하면 상처를 받는데 막, 막 가슴이 막.
말을 좀 세게 해, 할 때는.
어떤 센 말, 가장 상처받았던 말.
하여튼, 하여튼 막, 예, 하여튼 이렇게 와서 탁.
그럼 최대 얼마까지 말 안 해봤다?
한 삼 일 갔나?
삼 일? 삼 일?
나는 일주일 갈 수 있는데.
<laughs> 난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방문을 부시지 말하라고.
아니 또 야구 선수들은 아무래도 자기 애가 있어야 되잖아요.
마, 맞아요.
근데 그게 좀 강해.
자, 보여드릴, 증명해드릴게요. 자, 야구선수의 자기의 쓰리 투. 근데 진짜 대형 충격적인 건 쓰리, 요거, 쓰리 투.
그래서 강하니까 아무래도 좀 제 입장에서 좀 본인 위주일 때가 좀 많아요.
맞아요.
네.
어, 그럼 나왔다. 운동선수랑 결혼하면 좋은 점이 존경할 수 있는 거, 진짜 일 번. 그리고 안 좋은 점은 자기애가 너무 강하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진짜 종지부다.
어, 어, 어,
이거 너무 공감해요.
워낙 슈퍼스타니까 팬들 막 주변에 이게 돼 있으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이제 나한테 이런 취급 받는 건 괜찮은데 또 다른 사람이 오빠한테 함부로 하는 것도 싫죠.
음. 그치.
아,
그치.
아, 그게
아,
그치.
사랑이다.
아, 그게 사랑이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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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내가 좀 나만 욕할 수 있는데 네가 뭔데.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게 완전 러브다.
아.
아, 그리고 들어보니까 기러기 아빠시라고 들었거든요.
그럴 계획이었었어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예, 왜냐면은 여기 일 년 있다가 안정이 되면은 그때 내려와라.
음.
이제 약간 그 계획이었는데 카페 오픈시키고 뭐 하니까 완전 난리 났어요, 완전. 거의 전쟁도 비슷하게.
와.
그때 이제 구원투수로 딱 카페 들어와서 딱 해줘가지고 그래갖고 돌아왔죠.
집, 지금 집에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도망가면 이제 헤어지는 거야.
제발 우리 선배님 좀 잘 챙겨주세요. <laughs> 제가.
난 근데 나 같아가지고. 아니 근데 저희가 진짜 삼백 킬로미터 달려와서 포항까지 왔잖아요. 근데 진짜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따뜻한 부부 이렇게 토크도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음.
어떠셨어요?
어, 저 너무 재밌었고, 근데 워낙 또 제가 예전부터 예, 정말 친하게 지냈던 그런 예, 부부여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또 알콩달콩한 모습, 또 애기 낳고 잘 사시는 모습 보니까 저도 선배님의 또 야구의 길을 따라갔잖아요.
음. 음.
이제 또 가장으로서의 길을 또 앞으로 또 따라가야 되지 않나 생각해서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이 프로그램 진짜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진짜요?
예, 근데 안 그래도 옛날에 그 진짜 우리 그 와이프들 그 서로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 너무 재밌었는데 딱 그거네.
감사해요.
근데 두 분이 케미가 너무 좋으셔.
어.
아, 저는 오늘 일회성이에요.
<laughs>
예.
원래 대은이 오빠 오거든요.
예, 진짜 부부끼리 다녀야지 이제 더 얘기도 많이 되고 하니까.
바꾸려고요.
예.
아, 이 프로그램 진짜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오, 오, 감사해요, 양신님.
이 프로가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카페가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카페.
같이 대박 나요.
저는 카페요.
<laughs>
왜냐면 제 거니까. <laughs> 카페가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좋다.
예, 좋다.
어, 좋다.
아, 근데 하나 지금 궁금한 게 있는데 애는 야구 시킵니까?
네, 이렇게. 예, 당연하죠.
아, 그러면은 좋다, 우리 좋다.
예. 서돈어른, 걱정 마세요. 예.
아, 그러면 사돈님.
예, 예, 예. 아유, 예, 예. 오늘 또 전속으로 결혼 계약을 또 해볼게요. 네, 이렇게 너무 재밌었고요. 그럼 다 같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따들따들! 우, 감사합니다.
아, 좋다.